존재감을 쭉쭉 높여가는 기업 이야기, 업되는 기업 시간입니다. 하수정 경제뉴스 큐레이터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또 큐레이터님이 소개해 주실 우리가 잘 몰랐던 기업 뭔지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어떤 기업입니까?
네, 오늘은 남쪽으로 쭉 내려가서 호주 기업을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호주요.
네, 호주는 경제 규모가 이제 한국하고 비슷해요. 이제 국제통화기금이 추산한 올해 국내 총생산 그 GDP 규모를 보면요. 한국이 1조 7,900억 달러, 호주는 1조 7,700억 달러, 이렇게 엇비슷하죠. 그래서 순위로 보면은 이제 한국이 13위, 호주가 14위에 올라 있습니다. 호주는 꽤 큰 경제 규모를 가진 국가인데 이제 막상 호주 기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바로 생각나는 곳이 많지는 않아요.
그렇네요.
소비재보다는 뭐 철광석, 석탄 이런 광업이나 금융업 이런 게 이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우리한테는 좀 친숙하지는 않은 건데, 이제 세계 최대 광업 회사인 BHP 그룹이나 호주에서 제일 큰 투자은행인 맥쿼리, 또 호주 국영항공사인 콴타스 항공, 뭐 요런 기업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오늘은 이 기업들 말고 캔바라는 이 소프트웨어 기업을 한번 파보려고 합니다.
아, 캔바. 어떤 기업입니까?
네, 웹 디자인 플랫폼입니다.
네.
설립된 지 12년 됐는데요. 어도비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이제 글로벌 소프트웨어 공용 기업들을 이제 바짝 긴장하게 만들고 있는 간단치 않은 기업입니다. 전 세계에서 이제 가장 평가 가치가 큰 스타트업 톱 10 이런 순위를 살펴보면요. 미국 스페이스X, 중국 틱톡, 미국 오픈 AI, 뭐 계속 이제 미국, 미국, 미국 이렇게 쭉 미국이 나오다가 갑자기 호주가 하나 툭 튀어나와요.
예.
그리고 또 뭐 미국, 미국 이렇게 이제 완전히 미국판인 그런 스타트업 업계에서 이제 홀로 호주 국적을 달고 성장하고 있는 기업, 거기가 바로 캔바입니다.
네. 디자인 관련 소프트웨어. 저는 사실 아는 회사 딱 하나거든요.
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종종 쓰는 포토샵 만드는 어도비라는 회사만 생각나는데 이 캔바라는 회사가 그 시장을 뚫고 진입을 한 건가요?
네. 네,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어도비는 디자인 툴 시장에서는 뭐 난공불락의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예.
지금도 디자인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그 어도비의 포토샵하고 뭐 일러스트레이터 툴을 가장 많이 쓰고 있는데요.
예.
그런데 캔바는 이 전문가 시장이 아닌 일반인을 위한 그런 디자인 소프트웨어 시장을 새로 개척했습니다. 누구나 디자이너가 될 수 있다. 이게 캔바의 모토입니다.
네.
그래서 이 기업은 시작부터가 포토샵은 왜 이렇게 어려울까?
음.
초보자를 위한 디자인 툴을 만들 수는 없을까? 뭐 요런 질문에서부터 탄생한 기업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과거에는 없던 시장, 그러니까 블루오션을 만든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비전문가 시장, 그러니까 무료 소프트웨어 시장을 만들어낸 그 캔바는 한국을 포함해서 지금 190개 국가에서 2억 명 이상의 유저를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디자인 소프트웨어 사용자 수로는 전 세계 1위에 올랐습니다.
이야, 캔바 사용자 수가 말씀 듣고 보니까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이 얘기는 달리 말하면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도 쉽게 웹 디자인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거네요.
네. 네.
<laughs>
제가 어제 캔바를 가지고 하나 만들어 본 게 있거든요.
그래요?
네.
아, 지금 화면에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저게 누군가요?
<laughs> 네, 유튜브로 보면.
저렇게 통통한 진행자가 우린 없는데.
<laughs> 네. 그 MBC 손에 잡히는 경제 업되는 기업 이 홍보 포스터를 제가 급하게 만들어 봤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일단 저는 왕초보자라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도 뭐 이 정도로는 만들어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캔바가 추구하는 게 5분 만에 디자인할 수 있다라는 건데 솔직히 저는 좀 30분 걸렸습니다.
네. 아. <laughs>
<laughs> 근데 캔바가 챗 GPT 안에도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챗 GPT에 교수님 얼굴을 누가 보더라도 푸근하면서 지적인 스타일의 만화로 만들어줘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냈고 그걸 이제 캔바로 연결을 해가지고 라디오 방송 포스터에 쓸만한 이 수많은 그런 템플릿 중에서 하나를 고른 다음에 이제 교수님 사진 만들어진 거하고 글자를 입혀가지고 이제 만들었어요.
네. 음.
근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이제 drag and drop 방식이에요. 이제 쭉 끌어다가 이렇게 딱 붙이는.
네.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이제 저 같은 사람도 뭐 사전에 공부 따로 할 것 없이 직관적으로 좀 디자인을 할 수 있게 설계가 돼 있더라고요.
음. 아마 캔바가 디자인 전문가가 아니라 일반인들을 위한 툴을 만든다라고 했으니까 뭔가 캔바만의 특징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캔바의 가장 큰 특징은 접근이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이제 포토샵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해 가지고 설치를 해야 되는데 캔바는 그냥 브라우저에서 열어서 바로 실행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사양이 낮은 노트북이나 뭐 휴대폰 이런 데서 쉽게 열어 가지고 작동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다른 사람들하고 협업하기가 쉽다는 점도 좀 강점으로 꼽힙니다. 이제 구글 독스 공유하듯이 캔바도 이제 회사의 같은 팀이나 뭐 학교 학급 동아리 이런 데서 공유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돼 있고요. 또 큰 특징이 뭐냐면 이제 프로그램 안에서 일일이 디자인을 하는 게 아니고 미리 만들어진 수천만 개의 그 디자인을 끌어다가 이제 바로 쓸 수 있게 했는데 뭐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고 뭐 다양한 템플릿, 폰트, 이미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예. 네.
그런 것들을 조합해서 이제 나만의 디자인을 쉽게 만들 수 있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포토샵은 파인 다이닝에서 이제 셰프가 하나하나 뭐 재료 손질해 가지고 요리를 하는 거라면 캔바는 집에서 이제 재료가 들어있는 밀키트를 사가지고 해먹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예. 음.
네, 특히 캔바는 이제 초창기부터 교사하고 학생한테는 무료로 쓸 수 있게 프로그램을 열어줬거든요. 이게 이용자 수를 늘리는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래서 전국 이제 전 세계의 각국의 학교나 학교 같은 데서 숙제나 프리젠테이션 할 때, 그리고 졸업 앨범 만들 때, 영상 썸네일 만들 때, 뭐 이럴 때 캔바를 엄청 쓰고 있어요.
예. 아. 예.
심지어 저희 애들도 물어보니까 캔바를 쓰고 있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세대는 어도비의 포토샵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워포인트가 굉장히 익숙한데 다음 세대에서는 캔바가 이 웹 디자인의 표준 소프트웨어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찌 보면 10 대나 20 대에게는 캔바가 이미 익숙하고 친숙한 기업이었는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더더욱 미래 소비자들이 캔바에 이렇게 익숙해졌다면 어도비 긴장하겠는데요.
네, 실제로 어도비가 캔바 등장 이후에 달라졌습니다. 어도비는 디자인 전문가들을 위한 소프트웨어를 공급해 왔고 또 그들이 디자인을 해서 먹고 사는 그런 생태계를 이끌어 왔기 때문에 사실 일반인들이 이제 쉽게 디자인하는 시장을 만드는 건 이해상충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전문가들한테 일감을 맡기는 게 아니라 이제 직접 일반인들이 만들어 버리게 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보급형 소프트웨어를 만드는데 좀 소극적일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근데 캔바가 나타나서 이제 성가신 일이 벌어지기 시작한 거죠.
<laughs>
그래서 때마침 소셜미디어가 확 퍼지면서 또 이미지를 편집하고 싶어하는 그런 일반인의 수요가 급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급기야 어도비는 2021년에 초보자용 보급형 디자인 툴 어도비 익스프레스를 출시합니다.
예.
그래서 전문가 시장보다 어찌 보면 더 거대할 수 있는 그런 비전문가 시장을 캔바가 이제 휩쓸고 다니는 걸 더 이상 놔둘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음.
그래서 어도비 익스프레스 출시 당시의 외신들을 보면 소프트웨어 거인 어도비가 캔바의 성공에 마침내 굴복했다, 뭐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예.
캔바 이펙트, 뭐 요런, 그러니까 캔바 효과 이런 단어가 등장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캔바 덕분에 웹디자인 시장의 경쟁이 촉발됐고 소비자들은 선택지가 다양해지는 그런 이득을 얻게 된 겁니다.
예. 네. 말씀 듣고 보니까 진짜 거대 공룡이었던 어도비마저도 흔들어댈 정도로 캔바가 성장했다면 아마 기업 가치도 엄청나게 평가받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우선 매출을 살펴보면요. 이제 지난해 미국 달러 기준으로 27억 달러, 그러니까 원화로 3조 8천억 원 규모인데요.
예.
5년 전인 2020년에 비하면 5배 이상 매출이 뛰었습니다.
이야.
기업 가치도 계속 커지고 있는데 투자를 유치할 때 valuation 한 거를 좀 살펴보면 2018년에 기업 가치가 10억 달러를 돌파해서 유니콘이 됐고요. 또 코로나 때 사용자 수가 이제 급격히 증가한 직후인 그 2021년에는 몸값이 400억 달러, 그러니까 56조 원으로 평가받아서 투자 자금을 끌어모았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스타트업의 기업 가치를 말할 때 이제 몸값이 10억 달러를 넘으면 유니콘이라고 하고 100억 달러를 넘으면 데카콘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캔바는 그 회사 설립 후에 5년 만에 유니콘이 됐고 설립 8년 만에 데카콘으로 점프한 겁니다.
음.
호주는 이제 사실 스타트업 생태계가 이제 다른 선진국에 비하면 좀 협소한 편이거든요.
예.
그래서 더욱 캔바는 호주에서 성공 신화로 여겨지고요.
아.
지금은 국민 기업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진짜 그렇겠네요. 호주도 1차 산업 말고 다른 최첨단 산업을 육성하고 싶은 마음이 많았었을 텐데 이런 성공 신화가, 그것도 기록적인 성공 신화가 있으니 많은 사람들이 아마 추앙할 것 같은데, 아직 비상장인 것 같은데 기업 공개 계획이 아직 있나요?
네. 네. 지난해 말에 켈리 스테클버그라는 사람을 최고 재무 책임자 CFO로 이제 캔바가 영입을 했어요. 이제 물론 전 CFO가 조금 잡음이 있어서 사퇴한 측면이 있지만, 근데 이 새로운 사람이 줌이라고 이제 화상회의 플랫폼 운영하는 회사 있잖아요.
예. 알죠.
예.
예.
그 회사를 나스닥에 상장시켜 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
그래서 캔바는 이런 CFO를 데려와서 상장을 위한 내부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1, 2년 안에 캔바가 상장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고, 호주 주식시장이 아닌 미국 나스닥에 이제 상장하는 것을 추진 중입니다.
그렇군요. 야, 이쯤 되면 진짜 캔바의 창업자, 저뿐만 아니라 청취자분들도 엄청나게 궁금해할 것 같은데 누굽니까?
네. 네. 네, 세 사람이에요. 최고 경영자 CEO인 멜라니 퍼킨스. 이제 사진을 보실 수 있다면 사진에서 오른쪽 제일 끝에 있는 여성이고요.
네.
최고 운영 책임자 COO를 맡고 있는 클리프 오브레히트, 이제 사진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최고 제품 책임자 CPO인 이제 카메론 아담스입니다. 멜라니 퍼킨스 그 CEO는 전체적인 전략하고 이제 기업 문화, 글로벌 확장 방향 이런 걸 주도를 하고 있고, 이제 공동 창업자인 클리프 오브레히트 COO는 이제 멜라니의 남편이에요. 이제 투자 유치를 하고 회사의 살림을 맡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카메론 아담스 CPO는 기술과 제품을 총괄합니다. 이 세 사람의 조합은요, 그 스타트업 성공 공식이라고 불리는 비전가, 운영자, 그리고 기술자의 삼각 편대를 딱 맞춘 셈입니다.
네. 그렇네요. 그리고 또 부부가 같이 창업을 했었군요.
네.
처음 사업 아이디어는 저 세 분 중에 누가 낸 걸까요?
네, 아이디어는 그 멜라니 퍼킨스 CEO로부터 나왔습니다.
음.
그 멜라니 퍼킨스는 1987년생, 올해 38살입니다.
예.
호주 8대 명문대학 중에 하나인 서호주대, 퍼스대라고도 하는데 그 서호주대에서 심리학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전공했어요.
네.
공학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때 이제 생활비를 벌려고 포토샵을 가르치는 튜터를 한 거예요.
포토샵 이용자였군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인제 학생을 가르칠 때마다 소프트웨어가 너무 복잡하고 비싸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예예.
그리고 수업 시간 내내 뭐 버튼 어디 있는지 배우는데 시간 다 보내고 또 사용법 익히는데도 몇 달이 걸리는 게 이게 너무나 비효율적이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예.
그래서 당시 19살이었던 멜라니는 남자친구였던 지금의 남편 클리프하고 온라인 디자인 회사인 퓨전 북스를 창업을 해요.
예.
해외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yearbook이라고 해가지고 매년 학생들이 그 한 해 일어난 이벤트를 앨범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온라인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그 서비스를 한 게 바로 퓨전 북스입니다.
음.
이제 그때는 이제 대학생이다 보니까 사무실 빌릴 돈이 없어가지고 그 멜라니 엄마가 운영하던 요가 교실 한 켠의 거실에서 이제 회사를 차렸다고 해요.
예. 예.
근데 이제 생각보다 반응이 터진 거죠. 그래서 yearbook 주문이 막 쏟아져가지고 3년 만에 이제 그 졸업 앨범 시장에서는 이제 최대 이제 회사가 돼버린 겁니다.
아.
그래서 멜라니는 일반인을 위한 디자인 사업이 돈이 된다 이런 확신을 갖게 된 겁니다.
예. 아. 캔바가 처음에는 이제 호주의 졸업 앨범을 디자인해 주는 회사로 시작을 한 거였군요.
네.
그러다가 지금의 캔바의 비즈니스 모델로 넘어간 스토리는 또 어떻게 되나요?
그 얘기가 좀 재밌어요. 2010년 멜라니가 이제 23살이 됐는데 그때 전 세계 누구나 쉽게 디자인을 할 수 있는 툴을 만들겠다. 이런 더 큰 꿈을 가지고 대학까지 때려치고요.
예.
투자금을 모으러 다녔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벤처 투자 생태계가 그다지 크지 않았던 당시 호주에서는 큰 자금을 유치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결국 미국 실리콘밸리로 날아갑니다.
예. 네.
VC들, 그러니까 벤처 캐피털들을 발이 닳도록 찾아다녔는데 번번이 거절당해요. 그러니까 멜라니의 인터뷰를 보면 100번 넘게 퇴짜를 맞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멜라니는 미국인도 아니고 이제 스탠퍼드대 같은 명문대도 아니고 또 공학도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제 실리콘밸리 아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호주에 이를테면 뭐 듣보잡 졸업 앨범 디자인 회사라고 하니까 이제 관심 끌기 좋은 조건은 아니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결국 3개월짜리 미국 방문 비자가 끝날 때까지 한 푼도 투자받지 못한 채로 이제 호주로 돌아가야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고 이제 한 컨퍼런스에서 잠깐 만났던 한 벤처 투자가가 멜라니하고 클리프한테 하와이에서 열리는 카이트 서핑 모임에 올 생각이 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네.
근데 그 VC는 알고 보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온 그 빌 타이라는 사람인데요. 나중에 트위터라든지 줌 이런 곳에 초기 투자한 그런 굉장한 이제 베테랑 투자자였던 거예요. 근데 카이트 서핑이라는 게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커다란 이제 연을 달고 서핑을 하는 그런 수상 스포츠인데, 이제 멜라니나 클리프는 뭐 둘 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하와이에 갈 비행기표 살 돈도 빠듯한 그런 처지였어요.
음. 예.
근데 이제 마지막 동아줄을 잡는 심정으로 막 죽을 똥 살 똥 카이트 서핑을 막 배웠습니다. 그리고 통장을 탈탈 털어서 하와이로 날아가요.
예.
근데 가봤더니 이제 하와이 카이트 서핑 모임이 그냥 취미 모임이 아니었던 거예요.
예.
실리콘밸리의 유명한 그 벤처 capitalist하고 성공한 창업자들의 네트워킹 모임이었던 겁니다.
아, 예.
거기서 멜라니는 즉석 투자 설명회를 가질 수가 있었고 300만 달러라는 시드 머니 종잣돈을 마련합니다. 더 대박이었던 거는 이 모임을 통해서 구글 출신의 그 디자이너와 또 엔지니어 역량을 함께 갖춘 캐머런 애덤스를 소개받습니다.
예.
그렇게 캔바를 창업하기 위한 세 사람 창업 그 삼각편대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2013년 8월에 다운로드가 필요 없는 그 온라인 기반 디자인 플랫폼 캔바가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멜라니가 그 컨퍼런스에서 빌 타이하고 인사하지 않았다면, 이 카이트 서핑이라는 이 낯선 스포츠하러 또 하와이에 가지 않았다면 지금 캔바는 없었다.
네.
이렇게 봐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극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게 기회라는 그 행운의 여신을 만나게 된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멜라니가 이런 말을 했어요. 지치고 힘든 상황에 놓이는 건 사실 나쁜 일이 아니다. 그 과정이 힘들지 않았다면 목표를 이루었을 때 성취감을 느낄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세상 만사가 이제 쉬운 게 없잖아요.
아.
근데 기회는 포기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그렇죠.
뭐 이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 멜라니 퍼킨스 CEO는 캔바 지분 18% 가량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현재 기업 가치로 따지면 약 75억 달러, 10조 원으로 평가가 됩니다. 호주의 최연소 여성 억만장자, 그리고 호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기업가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멜라니 퍼킨스의 목표가 이제 여기서 머무르지가 않고 사용자 10억 명이라는 장기적인 목표를 세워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인구 8명 중 1명이 캔바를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세워놨습니다.
네. 어찌 보면 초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지만 지금까지는 승승장구만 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캔바.
네.
경영상의 위험은 없었나요?
그러니까 덩치는 커졌는데 수익성은 충분하지 않다라는 점 때문에 사실 이제 상장 작업이 늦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회사는 현금 흐름 기준으로는 몇 년째 흑자다 이렇게 말하고는 있는데 공식 회계 기준은 아직 적자 기업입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AI로 인해서 시장이 급변하고 있다라는 점도 위험 요인인데요. 최근에 캔바도 AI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빅테크들이 워낙 이제 AI를 활용해서 쉽게 디자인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많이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 소프트웨어 시장의 경쟁은 갈수록 치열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해도 이제 지금까지 캔바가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해서 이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캔바는 그 스타트업의 천국인 미국이나 또 막대한 내수가 뒷받침되는 그런 중국이 아닌 제3국에서 유니콘 그리고 데카콘으로 성장하는 그런 꿈을 실현한 기업이잖아요.
예.
게다가 또 엄청난 뭐 그런 특허 기술을 개발해낸 게 아니라 서비스의 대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혁신이 되고 그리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준 사례이기도 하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한국 창업가나 기업들에게 시사점이 많은 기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네요. 요즘 벤처 생태계가 쉽지 않다고 들었는데 이런 캔바의 성공 신화를 들으면서 나도 지금의 어떤 힘듦이 나중에 큰 성과, 성취로 돌아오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하수정 경제뉴스 큐레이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